여러분 안녕하세요. 포포투 신간이 발매됐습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인터풋볼 하근수 기자입니다. 이적시장 막바지답게 here we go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공신력 끝판왕 거두절미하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클레망 랑글레입니다. 바르셀로나로 복귀했던 랑글레가 다시 EPL로 돌아옵니다. 로마노는 랑글레가 아스톤 빌라로 향한다. 구단 사이 임대 계약이 합의됐다. 그는 오늘 늦게 빌라로 떠나며 마지막 최종 서명만 남았다. 라고 전했습니다. 지난 시즌 토트넘 임대로 반전을 노렸지만 끝내 완전 이적에 실패했던 랑글레. 우나이 에메리 감독이 이끄는 빌라로 임대되어 다시 잉글랜드 무대를 누빕니다. 동료에서 적으로 마주할 손흥민과의 만남도 많이 기대됩니다. 다음은 마테우스 누네스입니다. 케빈 더브라이너 대체자 물색이 마침내 완료됐습니다. 로마노는 누네스가 맨체스터 시티로 간다. 유망주 토미 도일이 500만 파운드와 50% sell-on 조항이 있는 조건으로 울버햄튼에 대신 합류한다. 지불 조건과 할부에 대한 최종 확인이 진행 중이며 그 다음 서명이 이루어진다. 라고 전했습니다. 이제는 챔피언이 되어 타이틀 사수에 나서는 맨시티의 악재가 발생했습니다. 바로 핵심이자 에이스인 더브라이너가 부상으로 이탈한 건데요. 맨시티는 당초 루카스 파케타와 연결됐지만 끝내 누네스와 손을 잡을 예정입니다. 마지막은 안수 파티입니다. 당초 연결됐던 토트넘이 아닌 브라이튼과 손을 잡게 됐습니다. 로마노는 파티가 브라이튼으로 떠난다. 구단 사이 구두 합의가 완료됐다. 완전 이적 옵션은 없으며 연봉 대부분을 부담한다. 브라이튼은 최대한 빨리 서명하길 원한다. 라고 전했습니다. 첼시와 토트넘의 러브콜을 받았던 파티가 브라이튼을 결정할 것으로 보입니다. 유럽 대항전 진출 여부나 출전 시간 보장 등이 고려된 선택으로 예상됩니다. 랑글레, 누네스, 파티까지 로마노는 세 이적설 모두에 here we go를 붙였습니다. 사실상 거래 성사를 뜻하는 시그니처 멘트이자 팬들을 설레게 하는 마법의 단어입니다. 이적시장 마감이 코앞으로 다가온 지금 예상치 못한 빅딜이 대거 성사될 수 있을까요? 로마노를 비롯해 플레텐베르크, 온스테인, 모레토 등등 본심력 있는 기자들을 팔로우해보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인터풋볼 하근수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